그 피드 올리면 그때그때 어, 여러분들이 저한테 제일 많이 주는 질문들을 다 기억해놨다가, 아니면 제가 어, 저한테 궁금한 게 이번에는 뭐가 있어요? 라고 물어봤을 때 뭐 그럴 때 해주시면 돼요. 이상한 질문 하지 마시고요. 그런 거 저는 안 받을 거예요. 대답 안 할 질문은 하지 마세요. <laughs> 너무 많이 하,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성격도 좋아요. 일부러 좋아 보이는 척 하는 거예요. <laughs> 바르도 요즘 안 가요. 어, 남친 지원해도 돼요? <laughs> 아, 나 뭔 소린가 했네. 방송 체질이에요? 그런가 봐요. <laughs> 근데 저 연예인은 하기 싫어요. 자꾸 물어보셔가지고. 아, 스모키 화장. 사실 근데 스모키 화장 저 잘 못해요. 그리고 하면은 실, 그러니까 사진상에는 예뻐 보이는데 실제로 저도 막 변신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막 하고 나가면 되게 무섭다 그래요. 나가면 되게 무섭다 그래요. 그래서 저는 그냥 지금 속눈썹도 빼긴 했는데 원래 그거 했었거든요. 그 연장 많이 했었잖아요. 지금 뺐는데 음, 그냥 요 정도? 평상시에는 그냥 좀 눈썹 색깔 칠해주고 비, 비비 바르고 그냥 그것도 알려드릴게요. <laughs> 알았죠? 다이어트도 알려드릴 거지요. 욕하는 사람들은 뭐 제가 싫은가 보죠. 근데 그것도 이제는 신경 안 써요, 사실. 아까 저 계속 이렇게 들고 있어서 팔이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지금은 제 동생이 그 무슨 어, 이거 받침대 같은 거 샀더라고요. 누우면, 침대에 누우면은 왜 이렇게 누웠는데 막 이렇게 볼 수 있게끔 여기 이렇게 딱 받침대로 하는 거, 그거 지금 이렇게 한 거예요. 이천오백 명? 저 아침에는, 어제 아침에는 십만 명 들어왔었어요. <laughs> 외모, 잠깐만, 뭐야, 외모 지상주의에 나오는 그림 언니죠. 어? 그게 무슨 말이지? 아, 당, 다른데 동시에 방송되는 게 아니라 제가 그걸 준비하려고 해요. 예전에 제가 여러분들이 계속 언니 립스틱 뭐 바르세요? 언니 다이어트 어떻게 하세요? 팔 관리 어떻게 하세요? 예전에 정보 많이 드렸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질문들이 많아서 음, 다시 그런 정보를 드리려고 제가 채널을 하나 만들어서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쁘단 얘기예요? 음, 사십구 킬로그램요. 계속 얘기했는데. 그래도 계속 대답해줘야지. 왜냐면은 지금 들어오셨을 테니까. 그 전에 못 봤을 테니까. 친절하고 솔직해요? 어, 저도 가끔은 어, 솔직하고 싶지 않은데 자꾸 이게 동영상이 무서운 게 이래서 사진은 내가 입을 다물 수가 있지만 동영상은 입을 다물 수가 없어요. 지금 하고 있는 목걸이는 그냥 막 산 건데 그냥 그냥 한, 어, 이거는 뭐 비싼 것도 아니고 싼 것도 아니고 근데 너무 오래전에 사서 길거리에서 산 거라서 싼 거예요. 음. 왜 웃어요? 그 키키키 왜 웃으시는 거예요? 전부 다 뺀 거죠, 그쵸? 살 많이 뺐죠? 저번에보다 살 더 많이 뺐어요. 제 만족이죠, 뭐. 애교? 음, 좀 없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연예인은, 연예인은 그냥 하기 싫어요. 왜냐면 어딘가에 얽매이는 게 싫어요, 저는 좀. 그래서 사실 네, 더 안 뺄게요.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더 빼면 저 죽어요. <laughs> 저 죽어요. 연예인은 얽매여야 되고 스타일링도 저는 몰라요. 어렸을 때 그걸 하려고 해서 스타일링도 내 맘대로 못하고 너무 싫었어요, 그냥. 그리고 또 연예인 하면 이렇게 자꾸 이렇게 기계라고 하면 연예인분들께 죄송합니다. 근데 좀 뭔가 이렇게 맞춰진 생활을 계속 해야 되니까 스케줄을 거기서 만들어주잖아요. 그러면은 계속 그런 걸 해야 되는 것도 싫고 저는 그냥 것도 싫고 저는 그냥 일하고 싶어요. 뭐 모델 이런 거 말고 그냥 어 제가 할 줄 아는 일들 뭐 남 꾸며주고 꾸미고 만들고 옷 만들고 옷 만들고 막 이런 거 좋아해요. 네. 폭식 저 완전 장난 아닙니다. 식단 조절 뷰티 채널에서 <laughs> 알려드릴게요. 그거 알려주고 나서 주고 나서 다시 보기 하면은 그거 보면서 계속 자극받으면 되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 알려주면 재미없잖아요. 그거 많이 봐줘야지 나도 계속 할 맛 나는데. 존의 여신? 감사합니다. 인스타 변질됐어요? 음...
인스타가 변질됐구만. 이런 변, 아, 네. 옷도 만들어 입어요? 아, 제가 만들어, 만들었었던 거를 옛날에 팔았던 거 아직도 있는 것도 있어요. 근데 지금 닫았잖아요, 문을. <laughs> 다시 열어야죠. 스트레스 어떻게 풀어요? 음, 스트레스, 걷기, and 술. <laughs> 어떤 날은 제가 산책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음악 듣는 거 너무 좋아해서 음악 들으면서 한 1시간씩 걸어요. 그러면서 막 저도 막 센치해질 때는 그 센치함을 즐겨서 더 슬픈 노래를 들으면서 걸어요. 그리고 나면 갑자기 막 새로운 마음이 막 생겨요. 막 그래 힘내야 돼 막 이러면서. 그리고 나서 안 풀리면 술을 마시죠. 술을 어, 스트레스 받는 날 막 들이키긴 하는데, 그렇다고 친구들을 막 모여가지고 파티 파티 이렇게는 저는 안 놀고 그냥 제일 친한 친구나 제일 조-, 뭐, 제일 편한 사람 한두 명씩 앉아서 그냥 넋두리 하는 거 좋아해요. 지금처럼 얘기하는 거. 이러면서 풀어요. 이러면서 술 조금씩 <laughs> 마시고. 백사, 백오 번! 백오 번 컬러입니다. 빨리 보고 싶어요? 알겠어요. 저 오월, 오월 둘째 주에 나올 거예요. 손에 있는 거, 이거 아까 전에, 아, 이건 다른 거구나. 어머, 이거 뭐 언제 들고 있었지? 아이, 저기 있고. 슬픈 음악 어떤 거 들으냐고? 술 잘 드세요? 너무 질문이 많네. 근데 이거 좀 다 못 읽어도 이해해주세요. 이거는 발라야지 또 보여드리기 좋은 거니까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저 립스틱 진짜 많거든요. 근데 제가 또 딱 쓰는 것만 쓰는데, 그래도 제가 좋아서 산 거니까 여러분들한테 맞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발라서. 술은 저 잘은 못 먹어요. 개돌라잇이 뭐지? 개돌라잇이 뭔가, 뭔가요? 술은 잘 못 마시는데, 어, 한, 마시는 걸 좋아하고 그 분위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잘 먹는 사람은 또 잘 마셔. 한, 와인으로, 제가 와인이 뭐 이렇게 사치 부리려고 마시는 건 아니고, 와인도 싼 건 되게 싸요. 자꾸 저를 그렇게 보시니까 얘기하는 거지만, 어쨌든. 소주는 일단 피부에도 안 좋고 살이 너무 많이 찔 것 같아서 안 마시고요. 마시고요. 토를 너무 많이 해요. 그거는 많이 마시면 다음날 숙취가 장난 아니에요. 근데 저는 막걸리나 아니면은 와인만 네, 즐겨 마시는데, 와인은 삼분의 이.